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유튜브에 출근했어요. <laughs> 출근. 어제 제가 올린 지금 집으로 가자 찬양을 지금 틀어놨는데 이 찬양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요새는. 가사가 너무 좋죠. 가사가. 김성수 목사님 자작곡입니다. 집으로 가자 내 아버지 기다리시는 그곳에. 안녕 친구여 곰곰이 생각해봐. 그대는 지금 자유로운지. 안녕 친구여 감추지 않아도 돼. 애써 웃는 모습 안 보여도 돼. 가사가 좋죠. 웃는 모습 안 보여도 돼. 구원받은 몸이라 안심하고 있었나. 끊임없이 생기는 어두운 죄 감춰둔 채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셨는데 친구 넌 그 뜻을 진정으로 아는가. 이런 가사예요. 그리고 계속 집으로 가자, 집으로 가자. 우리의 집은 어디겠습니까? 여기일 수도 있고 <laughs> 우리 영혼의 집이 있죠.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어젯밤에 이걸 들으면서 잠깐 편집을 해서 짧게 1분 컷으로 올려봤어요. 근데 몇 분 안 보셨더라고요. 이 원키로 해갖고 제대로 불러서 막 이렇게 올리고 싶은데 체력적으로도 지금 안 되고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힘듭니다. 오늘 그 경제신문을 보니까 종부세 폭탄이 서민 임대 아파트 임대주택 생태계 붕괴시켰다. 이게 누구 때문일까요? 문재인 때문이죠. 문재인. 전세 사기단에 판을 깔아줬대요. 이건 뭐 우리 뭐 초등학생들은 몰라도 고등학생 정도까지는 다 알지 않겠습니까? 5년 동안 문재인이가 어떻게 했는지.
세주택 이상 임대사업자 종부세 3년 만에 2,500억에서 2.2조로 급증했다. 2,500조에서 2.2조로 급증. 신규 임대사업자 못 들어와 전세보험 활용 사기단이 활개를 쳤다. 그래서 이렇게 머리 그냥 댓글에, 그러니까는 제목에 이렇게 크게 써 있네요. 문재인 정부의 정책은 3년도 안 돼 뒤바뀌었다. 집값이 치솟자 2020년 6월 17일 대책과 7월 17일 대책 등을 통해 종부세, 양도세 중과 등 다주택 규제 정책을 본격화했다. 그랬죠. 그래 참 이렇게 해놓고 서민들은 죽어라 죽어라 하고 사기단과 또 마약이 들끓게 했고, 마약이 언제부터 그렇게 됐습니까? 6년 전부터 그렇게 된 거예요. 6년 전에. 문재인이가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부터 그렇게 된 거예요. 문재인 당선되고 세월호 막 이렇게 해주고 막 그럴 때 누가 왔습니까? 교황이 왔죠. 교황도 무슨 장사를 하는 사람입니까? 마약 장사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웬만하신 분은 다 아실 거예요. 네. 베트남 사람들이 와서 많이 쓰고 있답니다. 지금 돈을. 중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이 아니라. 베트남이 경기가 좋아졌나 봐요. 요새 감기 환자가 너무 많아요. 그죠? 감기 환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목감기, 그것도 호흡기 질환. 실적은 좋은데 고전하는 은행주. 은행들도 날리고, 국민주라 할 수 있는 삼성전자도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새 소셜미디어가 쏟아지고 있답니다. 연차 휴가는 다 쓰고 저녁 테이크아웃 자제, 적자 하이닉스 공모전 통해 허리띠 졸라매기 계획 발표. 반도체 불황에 역대 최악의 실적을 받아든 SK하이닉스 연차 휴가 적극 사용, 휴일 근무 지양, 저녁 식사 테이크아웃 자제 등 비용 절감 방안을 내놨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곳곳이 경제가 장난이 아닙니다. 뭐 신문을 읽지 않아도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끼고 있지 않겠습니까?
물가나 여러 가지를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요새는 주부가 아니래도 어린애들도 다 체감을 느껴요. 그렇게 경제가 안 좋다는 거. 우리 손녀딸 보세요. 옛날 같으면 이제 조금 커서 그런지 몰라도 2,000원을 그 쌈짓돈을 그걸 가져갔잖아요. 핸드폰 뒤에다가. 그걸 지가 모아놓은 거예요. 엄마한테 받고 뭐 누구한테 받고 이래가지고 저희가 10,000원씩 주면 엄마한테 1,000원짜리로 바꿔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용돈을 쓰는데 갈 때는 뭐도 사고 뭐도 사고 그래야지 이랬는데 딱 가서 보니까 머릿속으로 돈 계산을 해보니까 이거 돈 다 쓰면 안 되겠거든. 그러니까 지가 <laughs> 동생을 꼬셔가지고 마이쮸 하나만 살까? 누나는 영양갱을 먹고 싶은데 이거는 다음에 사야겠다. 이거 다 사면 2,000원이 다 나가게 생겼어. 안 돼요. 시훈아, 네가 뭐 먹을 거야? 네가 먹을 거면 하나 골라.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 고르고, 아 근데 그 계산하는 거 보니까 2 플러스 1 플러스, 그러니까는 2 플러스짜리를 제가 그걸 잘 안 봤어요. 밑에 써놓은 걸 편의점에서. 알바 학생이 속였나? 그건 아니겠죠. 찍히는 그 바코드 소리를 보니까 2 플러스 상품이라는 것 같은데 하나만 가져온 것 같았어요. 근데 뭐 아휴, 요즘에 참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들 곳곳에서 요새 드라마 보십니까? 혹시 종이달? 종이달과 <laughs> 닥터 차정숙. <laughs> 돈이 돈이 아니에요. 종이달을 보면 그게 일본 드라마라 그러는데 그야말로 종이돈이죠. 종이돈. 물론 돈이 종이로 돼 있죠. 그러나 차원이 다르잖아요. 질이 다른 종이잖아요. 찢어지지 않고 잘. 뭐 빨래를 해도 이게 종이는 다 흩어져서 없어지지만 어쩌다가 옛날에 보면 요즘은 그런 일이 없지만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고 돈 지갑 이렇게 넣고 돈 1,000원짜리 뭐 이런 것들 넣고 막 빨았을 때 돈은 그대로 있어요. 특히 우리 남편 와이셔츠 옛날 여기다가 항상 돈 1,000원짜리를 넣고 다녔어. 그러면 제가 그걸 못 보고 그냥 이렇게 돌려요. 그냥 세탁기를. 그랬을 때 보면 그게 그대로 있어요. 돈이. 이게 종이였으면 영수증 같은 거는 그 안에서 막 다 흐트러져 가지고 막 그냥 산산조각이 나잖아요. 같은 종이라도 틀린 거예요. 돈의 재질은. 제가 어떤 때는 이런 말을 해요. 우리 남편한테. 여보, 내 통장에 한 10억 정도 그냥 누가 이렇게 좀 찍어줬으면 좋겠다. 가라로 <laughs> 은행에서. <laughs> 그거예요. 종이다리에 그 저기가 그 주인공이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부자들의 돈을 예치를 시키죠. 그럼 예치시키지 않고 자기가 가져서 그거를 남자랑 쓰는 거예요. 네. 저기는 이제 찍었다고 하고 예금 증서를 주고 이제 또 양도성 예금 증서 주고 그리고 또 가짜로 또 이렇게 저기 통장을 만들어서 찍혀 있는 거를 본인한테 주고 이렇게 해서 돈을 뒤로 빼돌리더라고요. 그게 실화라고 하던데요. 실화? 일본의 실화를 영화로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세상이 이렇구나. 세상 돌아가는 게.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좀 긴 시간이었지만 여러분 오늘 또 제가 반듯하게 입고 또 유튜브에 출근을 했습니다. 이거 이제 화요일날 풀기로 예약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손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는 또 한 달 정도 걸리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 항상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에젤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안 되나 봐. 꺼졌어요. 이걸로 끄겠습니다.